11번째 바로 최재림 배우님입니다. 시원한 성량이 매력적인 배우시죠. 이번에 제가 뽑을 넘버는 바로 에어포트 베이비입니다. 뮤지컬 에어포트 베이비의 넘버죠. 넘버가 제목과 같은 걸로 봐서 메인곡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근데 이거는 캐릭발 가산점 부과했습니다. 최재림 배우님이 캐릭터를 너무 잘 소화하셨죠. 그리고 이 넘버가 최재림 배우님의 그 시원한 성량과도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고요. 음악도 너무나 좋죠. 그만큼 제가 아주 좋아하는 노래고요. 공연이 또 올라오면 보러 가야겠죠? 에어포트 베이비 언제 올릴지 궁금해요. 그 다음으로는 류정한 배우님입니다. 활동 기간이 오래되신 만큼 그동안 하신 작품, 부르신 넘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. 그래서 고르기가 조금은 힘들었는데 최근에 제가 시라노라는 작품을 봤거든요. 네, 그 작품을 보고 딱 이 곡을 해야겠다 바로 결정했습니다. 바로 뮤지컬 시라노의 홀로입니다. 1막 마지막 넘버죠. 진짜 시라노에 빙의 되셔서 막 넘버 막 부르시는데 감정이 엄청 되더라고요. 딱 들었는데 이게 바로 류정한의 인생 넘버다, 그렇게 결정 내릴 정도였습니다. 지금 한창 공연 중이니까 궁금하신 분들 바로 지금 티켓 예매 사이트 가셔서 예매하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다음으로는 강필석 배우님입니다. 엄기준 배우님에 이어서 듀엣곡 추천이 되겠네요. 역시 그 웬만하면 듀엣곡 안 뽑으려고 그랬는데 제가 선정한 넘버 들으시면 아 그래 이렇게 박수 치실 거예요. 아 맞지 맞아 그렇게 다들 동의하실 거예요. 바로 뮤지컬 번지점프를 하다의 그게 나의 전부라는 걸입니다. 아, 그 제목만 들어도 완전 그 소름 돋지 않나요? 저는 강필석 딱 이렇게 하면 번지점프를 하다가 가장 먼저 생각나더라고요. 그리고 번지점프를 하다 딱 이렇게 하면 강필석이라는 이름이 먼저 생각나고요. 이게 세뇌 효과인지는 몰라도 강필석 배우님의 목소리랑 이 넘버가 너무나 잘 매칭되는 것 같아요. 그 앞에 여자 부분 딱 끝나고 그럼 만약에 빗속에 이런 첫소를 제가 부르면서 설명드리고 싶지만 부르면 더 혼동이 오기 때문에 딱 첫 소절 시작할 때 그때 눈물 쫙 나오죠.
그럼 만약에 빗속에 우산도 없이 걸어가야
다음으로는 정성화 배우님입니다. 역시 명곡이 정말 많은데 그래서 고민을 참 많이 했어요. 근데 다들 정성화 딱 이러면 무슨 곡 먼저 떠오르세요? 아마 저랑 같은 곡 떠오르실 것 같은데 바로 뮤지컬 영웅의 누가 죄인인가라는 넘버입니다. 장부가랑 엄청 고민했는데 역시 정성화 딱 그렇게 하면 누가 죄인인가가 먼저 떠오르죠. 특히 앞에 일본이 저지른 죄 쭈라라락 이렇게 읊는 부분 있잖아요. 그 부분 완전 소름 돋죠. 그러면서 마지막에 누가 죄인인가 딱 하면서 쫙 끝나는데 소름 쫙. 가사도 좋고 음악도 좋고 소화한 배우도 좋고 아주 훌륭한 넘버라고 생각 들어요. 이 영상을 녹화하는 기준은 어제 전 보고 왔는데 곧 후기 영상 올릴게요. 마지막으로는 전동석 배우님입니다. 저는 팬텀의 이렇게 그대 그의 품에를 뽑아봤어요. 근데 신기하게도 전동석 팬텀 볼 때 영업된 게 아니라 뮤페에서 부른 영상으로 영업되었어요. 심지어 공연 뮤페 때 저 다 갔었거든요. 근데 한참 뒤에 뮤페 영상으로 영업된 케이스입니다. 특이한 케이스죠. 즉 한참 뒤에 영업되었다는 점. 특히 그 뮤페 영상에서 이렇게 그대가 그의 품 안에서 이 부분 있잖아요. 이 부분 안에서 그의 부분을 높여 부르잖아요. 저 그 부분 되게 지금 중독됐어요. 거의 이거는 좀 마약 같은 부분이에요.
이렇게 그대가 그의 품 안에서.
근데 웃긴 게 저도 이 영상 제 채널에 올렸거든요. 근데 다른 분이 올려주신 영상에 <laughs> 영업되었다는 점. 아무튼 이거는 뭐 근데 이거는 뮤페 이야기고 실제 공연에서도 정말 잘 부르세요. 왠지 다음 팬텀 때도 전동석 배우가 돌아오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한번 예언해봅니다. 이렇게 지금까지 총 15명의 남자 뮤지컬 배우분들의 인생 넘버들 제 마음대로 <laughs> 뽑아봤죠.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외된 배우들도 있고 제가 안 들어본 노래들은 다 뺐어요. 그러니까 좀 양해 부탁드리겠고요. 그 다음으로는 이제 여자 뮤지컬 배우들의 인생 넘버, 내 인생 듀엣 넘버들 등등 여러 가지 준비되어 있으니까 다른 영상들도 기대해 주시고요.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그럼 안녕.